여기에 여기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박수 주세요! 구독자가 1만 명을 돌파하면 추가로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드님들. 여러분들의 CM 이설렁입니다. 24일에 진행된 캐릭터명 사전 선점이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 덕분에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1차 사전 선점은 놀랍게도 단 하루 만에 40개의 서버가 빠르게 마감되었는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론칭 기념 이벤트와 유튜브 크리에이터 파트너 모집까지 총 정리해서 안내해드릴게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후반에 제가 준비한 깜짝 선물도 있으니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세요. 먼저 레벨 달성 이벤트입니다. 무기 mastery 숙련도 50레벨 달성하면 자동으로 참여되며 참가자 전원에게 인게임 재화가 지급됩니다. 20명의 행운의 로드님들께는 추첨을 통한 특별한 보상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로드님들, 저와 함께 달릴 준비 되셨죠? 플레이하면서 나만의 꿀팁이나 노하우를 공략 게시판에 공유해주시면 보상을 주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자세한 내용은 공지를 참고해주세요. 로드님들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서울대 입구역 레드포스 PC방에서 오프라인 현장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에 참여하신 로드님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 30만 원도 지급될 예정이니까요. 로드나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러 많이 방문해주세요. 짠! 다음으로 하이트 진로 콜라보 소식입니다. 진로 토닉워터 로드나인 스페셜 에디션을 15일부터 전국 편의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라벨에 인쇄되어 있는 쿠폰을 등록하시면 진로 토닉 아이템도 획득하실 수 있으니 하이볼 한잔 하시면서 로드나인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로드님들의 창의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길드 마크 공모전이 7월 1일부터 21일까지 개최됩니다. 이미 참여하신 발빠른 로드님들도 계실 텐데요. 나만의 길드 마크를 제작해 이벤트 게시판에 업로드해주세요. 투표를 통해 많은 표를 받은 길드마크는 실제 게임에 적용됩니다. 대상 수상자에게는 무려 20만 원 상당의 구글 기프트 카드까지! 투표에 참여만 하셔도 인게임 보상이 지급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끊고 광고 하나만 보고 갈게요. 광고요? 저희 광고도 들어와요? 칙칙하고 답답한 PC는 이제 안녕! 여러분, 놓치면 후회할 단 한 번뿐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로드나인과 컴퓨존이 함께 준비한 특별한 콜라보 PC 단 100대 한정 판매됩니다. 깔끔한 화이트 외장, 화려한 RGB 라이트, PC의 심장, 라이젠 5 라파엘 7500F, RTX 4070 슈퍼, 손수 커스텀이 가능한 스마트 LCD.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정 PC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는 탈것 쿠폰을 사은품으로 드립니다. 해당 탈것은 오직 이번에만 획득 가능하니까요. 게임 속에서 남들과 다른 특별한 존재감을 뽐내고 싶은 분들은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거는 집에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거요?
네.
왜요? 뭐 시킬라고? 아, 믿을 수 없어요. 거짓말. 말해봐. 너 내 거냐고. 다음으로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크리에이터에 도전 중인 로드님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주목해주세요. 유튜브 구독자 500명 이상의 크리에이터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열정과 창의력으로 로드나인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실 로드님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작지만 강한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크리에이터님들, 여기에요, 여기! 자세한 사항은 하단의 공지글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자, 로드님들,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에 보답하고자 제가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짜잔! 바로 CM 쿠폰입니다. 박수 주세요! 나잖아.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더 큰 선물을 원하시나요? 게임이 오픈되는 이번 주 주말까지 공식 유튜브 구독자가 1만 명을 돌파하면 CM 쿠폰을 추가로 공개하겠습니다. 로드나인의 모든 소식을 가장 먼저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친구들에게도 알려주는 센스. 그럼 엘세라 대륙에서 로드님들과 만날 날을 기다리며 여기까지 CM 이설렁이었습니다. 아니, 제가 그 12시 땡 치자마자 대기하고 있었는데, 아니 이설렁님이 어떤 사람이 가져간 거예요. 기다려요. 간다.
내 운명은 내 손으로 바꿀 수 있다.
로드나인에서 엘드리 역을 맡았고요.
강력한 오르의 힘이 느껴져.
또다시 비바람이 부는 상황이 달갑지는 않아.
수많은 실험을 거쳤지만 언제나 실패했다.
나한테 생명을 바쳐!
내가 마레크의 현신이다!
린드리스, 이 위선자들 같으니!
로드나인이 드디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다양한 매력 있는 로드나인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 유바르와 함께 이 세계를 구할 용사가 되어 주십시오.
로드나인 기대해 주십시오.